사실 이 정도면 여러분들이 항상 마당 테라스 단독주택 염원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딱 선호하셨던 구조가 아닐까 싶어요. 일부는 잔디마당, 그리고 정원 조경된 이런 조경수들요. 그리고 바닥에는요, 아주 유지관리가 편하도록 대리석 마당을 깔아드렸습니다. 이사 오신 분들이요, 진짜 만족하시는 공간이 어디일까요? 제가 이렇게 질문을 드리지만 딱 보시면 아실 겁니다. Long, wide, island table 갖추고 있는 이 거대한 주방 아닐까요? 아, 이 집은요, 정말 안방 이 공간에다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다른 방에 비해서는요, 삼 점 오 배 정도 되는 아주 큰 크기인데요. 이 복도도 넓고요. 드레스룸 공간으로 쓸 수 있는 이 공간마저도 너무 커요. 지하 주차장이 아닙니다. 필로티 주차장이라서 또 유리한 부분이 있어요. 차를 뒤쪽으로 쭉 빼서 대고 나서 본인 차를 앞쪽에 한 대를 좀 더 댈 수 있다는 게 장점이거든요. 큰 대형 차랑 준중형 차랑 두 대도 대실 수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이제 야당동에서 왕테라스 세대 한번 촬영하러 왔습니다. 이 단지에 지금 테라스 세대가 총 세 개가 남아있는데요. 아쉽게도 대출 부결 때문에 해약돼서 돌아왔어요. 바닥에 모두 이렇게 보시다시피 대리석 타일로 이렇게 깔려 있어요. 대리석 좋죠. 관리하실 게 사실은 별로 없어요. 벽 쪽에는 뭐 있어요? 전기랑 수도 다 쓰실 수 있죠. 안전하게 또 매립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옆집하고는요, 높은 펜스가 이렇게 가로막아져 있으니까 프라이버시가 그래도 조금 더 다른 세대에 비해서 훨씬 더 보호가 됩니다. 자, 이렇게 화단도 되어 있으니까요. 나무도 좀 이렇게 심으셔가지고요, 예쁘게 정원 꾸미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소나무까지도 이 잔디 조경을 잘 해놨어요. 이 안쪽 공간까지 보면요, 한 세네 평 정도 되는 공간들이 좀 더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공간을 딱 보니까요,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이 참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실외 산책 안 해도 될 것 같고요. 집에서 텃밭 꾸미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멀리 텃밭 꾸미러 나가지 마시고요. 그것도 힘들잖아요. 우리 집안에서 예쁘게 만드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여기 현장 자체가 한 열다섯 평 정도 되는 왕테라스거든요. 실내 들어가셔가지고요, 가변형 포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피디님하고 여러 번 촬영했던 현장인데요. 이제 집슐랭 채널로 독립해가지고 또 예쁘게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양쪽에 붙박이장, 신발장, 그리고 예쁜 타일 들어가 있고요. 이 신발장이 아주 많이 세분화되어 있어요. 열기도 아주 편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키 큰 장으로 되어 있으니까 확실히 좋네요. 이 집은요, 중문이 또 예쁜 집으로 유명한데요. 이 녹색 중문 아마 기억나실 거예요. 화이트 실크 벽지랑 이 녹색 중문하고 되게 잘 어울리죠. 자, 포스 있네요. 이 집은요, 이렇게 복도 자체가 좀 넓은 집인데요. 바닥도 이렇게 포세린 타일이 멋스럽게 깔려 있습니다. 가변형 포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가변형 포룸이라는 거는 안방 하나, 그리고 여기 입구 쪽에 방, 사 번 방 하나, 그리고 이 번 방, 삼 번 방을요 터서, 툭 터서 크게 하나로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가벽을 세워서 저희가 막아드릴 수 있거든요. 막아서 두 개로 분리해서 쓰시면은 방이 네 개다라는 거예요. 큰 방으로 세 개 쓰실래요? 작은 방 조금 일부러 해서 네 개 쓰실래요? 자, 먼저 제가 사 번 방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방폭도 삼 미터 칠 센티미터나 되죠? 그리고 여기 샤시 기준으로 쟀을 때 이 점 구 미터 정도 나오는, 그러니까 삼 미터를 조금 넘는 그런 방 크기거든요. 근데 붙박이장으로 쓰실 수 있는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 있어요. 문을 이렇게 좀 달아드렸고요. 요 안에 이제 전등도 또 달아드렸고요. 심지어 콘센트도 매립을 해드렸는데 스타일러 같은 제품이라던가 의류관리기 여기다 놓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아까 테라스 먼저 촬영을 했었는데요. 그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베란다 샤시가 되어 있고요. 안전상, 프라이버시상 여기 자동 이렇게 잠금 기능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그리고 바닥은 모두 마루 시공이 되어 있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가변형 방 보여드리기 전에 욕실 한번 보여드렸으면 좋겠어요. 이 집은요, 한때는 그 앞동에서는요 조정 욕조 타입도 있었고요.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 욕조는 뺀 대신에 이렇게 좀 만들어 드렸는데요. 벽 쪽으로 수납 공간들을 좀 알차게 예쁘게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조명 거울까지 있고 하니까요. 바닥을 또 청소할 수 있는 청소건들도 있고 해서 좀 사용하시기가 쾌적하고 아주 깔끔해요. 자, 건너편 넘어가서 가변형 방에서 이 번 방, 삼 번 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가벽을 이렇게 딱 세워가지고요. 방을 두 개로 분절해서 쓰실지 하나로 크게 쓰실지 그거는 우리 구독자님들 마음이신데요. 제가 보니까요, 가족 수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요, 이 방을 그냥 통으로 크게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로 세로 길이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세로 길이, 길이가 오 미터 육십 센티미터가 좀 넘거든요. 그리고 여기 방폭도 한번 재볼게요. 자, 이 미터 구십이 센티미터 나와요. 조금 전에 보셨던 방하고 방폭 자체는 거의 비슷비슷하거든요. 자, 그럼 오 미터 육십이니까 절반으로 나누면 이 미터 팔십 정도 센티미터입니다. 두 개로 나눠서 쓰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어요. 시스템 에어컨 무풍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환기창이 이렇게 뻥뻥 뚫려 있는 그런 방이었는데요. 이제 나가서 거실하고 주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먼저 거실 쪽으로 나와서 보여드리려고 해요. 거실도 이렇게 시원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바닥재하고 이 벽재하고 동일한 소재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만 좀 다르죠. 거실 규격이 사 미터 삼십 센티미터, 사 점 삼 미터 나옵니다. 조명도 예쁘고 이 신축 빌라가 진짜 끝내주는 건 조명 개통이 또 아닐까 싶어요. 우물형 천장을요, 거실하고 주방하고 연결했어요. 보통 따로 따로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한마디로 조명에 투자를 좀 많이 하신 거죠. 이렇게 매립 조명하고 이렇게 메인 조명하고 간접 조명까지 있으면요, 집에서 여러 가지 느낌을 내실 수 있, 있어요. 첫 번째 조명 키냐, 두 번째 조명 키냐, 다 끄고 세 번째 조명 키냐에 따라서 집의 어떤 분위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베란다 샤시 역시 각 방마다 들어갔던 케이씨씨 제품으로 베란다 샤시 모두 들어가 있고요. 무풍 에어컨 아주 성능 좋습니다. 자, 넓은 거실 보셨고요. 건너편에 이제 주방 볼 건데 long wide island 테이블로 인기가 있었어요. 길이만 하더라도 삼 미터가 훨씬 훌쩍 넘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가족분들이 앉으셨을 때 좁지가 않아요. 좀 좁은 아일랜드 테이블은요, 식기 놓고 하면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꽤 와이드한 규격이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발 넣는 공간도 있고 수납 공간도 있고 밥솥 넣는 공간도 다 갖추고 있어요. 상부장 쪽은 이쪽에 있는 게 전혀 아니고 이 벽 쪽으로 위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좀 답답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하부장, 상부장, 수납장 너무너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 옵션, 그리고 싱크볼 옵션, 싱크볼도 좀 대형으로 다 넣어드리도록 했고요. 냉장고 옵션은 모두 빼고 분양 원가를 낮추는데 주력했습니다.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세 개짜리 세트 모두 수납이 됩니다. 여기 에스케이 매직 제품으로 하이라이터 세 개짜리가 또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실내 위주로 좀 확장을 많이 했는데 다용도실이 아주 큰 건 아니에요. 세탁기 건조기 옵션 넣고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비엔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이 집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보셔야 되는 공간이 안방인데, 제가 여러 타입의 다른 단지들도 촬영해 본 결과 이 집의 안방 수납력이라던가 구조가 상당히 좋아요. 자, 안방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가 좋은지 아마 보시면 아시게 될 겁니다. 양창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환기하시기도 좋고요. 채광상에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세로 규격이요, 삼 미터 팔십 센티미터가 나오니까 작은 방이 아니에요. 침대가 보통 이 미터 훌쩍 넘는 거 아시죠? 아래쪽으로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티비 놓고 보시면 됩니다. 소파도 놓으셔도 되고요. 화장대도 설치하셔도 됩니다. 자, 양쪽으로 한번 볼게요. 이쪽 규격도 한번 볼게요. 이쪽 규격은 삼 점 삼 미터 나오거든요. 이 방의 규격이 상당히 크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리고 구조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통로 공간이 넓기 때문에 화장대를 이쪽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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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하시는 거 괜찮아요. 그리고 드레스룸이 꽤 넓다라는 게 좋더라고요. 이 정도면요, 사실은 방을 하나 더 만들었어도 될 것 같아요. 자, 드레스룸이 다른 집에 비해서 폭이 좀 넓죠. 그러면은 이쪽에 하나 세우시고 여유가 좀 되신다라고 하면 이쪽 라인까지도 이렇게 좀 수납하실 수 있는 어, 행거를 설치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욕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까 메인 욕실은 약간 호텔 스타일로 모던한 스타일로 가고요. 여기는 좀 화려한 스타일로 아기자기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자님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집슐랭 꼼장어가 어제 늦게까지 미팅하고 촬영하고 하다가 오늘 오전부터도 이렇게 대바람에 또 촬영을 왔습니다. 왜 촬영을 하냐면 여기 테라스 세대가 참 좋아가지고요. 꼭 한번 촬영해야겠다라고 마음먹었거든요. 근데 더워지기 전에 촬영하려고 아침 일찍부터 촬영을 했습니다. 우선 대리석으로 열다섯 평 이상 정도 되는 데크 식으로 해가지고 바닥재가 다 쳐진 관리하기 쉬운 테라스가 현재 조성이 되어 있고요. 잔디 마당도 폭 넓습니다. 여기 현장에 세 개 세대의 테라스 세대가 있는데 오셔가지고 A타입, B타입, C타입 모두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쨌거나 크기 그리고 퀄리티 면에서는 남부럽지 않은 그런 집이고요. 야당역까지는 걸어가시는데 한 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현장 입구에 마을버스 다 타실 수 있도록 지하철역으로 다 이동하실 수 있도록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실내는요, 삼십구 평으로 가변형 포룸 되어 있는데요.
방 네 개 가족분들하고 이렇게 다섯 분 정도는 나눠서 다 쓰시는 거 괜찮아요. 옵션 빼고 분양가 낮추는데 주력을 한 현장입니다. 사억대 중반으로 지금 분양가 많이 낮춰놨고요. 생애 최초 무주택자 우대하는 대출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입주금 오천만 원부터 시작할 거니까요. 테라스 세대에 눈여겨보셨던 분들은 빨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또 다른 대출 규제가 생기시기 전에 내 집 마련하실 거면은요, 빨리빨리 나오셔서 집 보시면 좋겠습니다.